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초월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 명리 공부, 그러니까 사주팔자, 그리고 타로 공부. 이것들이 뭐냐면 다 점성학이다. 점술, 점성학, 예, 철학, 인문 철학이기도 하거든요, 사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, 인문 철학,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 다 관심 있어서 들어와서 운세도 보고 공부도 하십니다. 그쵸? 자, 그 중에서도 촉이 좋으신 분들이 있다. 셀프로 보시는 분들이 있다. 촉. 그래서 셀프로도 볼 줄 아는 분들이 계시고 또 저한테도 문의도 주신다. 자, 그래서 공부해가지고 내가 직접 이런 타로 마스터가 되겠다. 또 명리 공부해가지고 내가 사람들 점 봐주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떤 사주가 어울릴까요? 그리고 공부를 하면 금방 될까요? <laughs> 한번 알아봅니다. 첫 번째는 사주의 편인은 하나는 있어줘야 된다. 편인. 자, 편인 보시면 이 한자가 그쵸? 치우칠 편에 이게 도장 인자인데 치우친 머리를 잘 쓴다. 그러니까 예전에 수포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수학은 포기하고 영어만 잘한다, 국어만 잘한다. 저도 사실 그랬거든요. 아니면 수학은 잘하고 영어는 못한다, 외국어는 진짜 못한다. 이런 분들이 좀 편인 있는 분들이 많은데, 여러분들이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분들 중에서 또 이 명리 쪽 한자 혹은 이런 철학, 인문 철학, 타로 이런 데 아주 탁월한 분들이 있을 것이다. 편인이 발달한 사람. 근데 이 편인이 뭐 천간에 하나인데 뿌리가 없거나 그러면 안 된다. 천간에 하나 있으면서 예를 들어서 정화인데 그러면은 편인이 뭐예요? 을목이죠. 그럼 을묘라든지 을미라든지 뿌리가 있어주고 편인이 한 2개, 3개 정도 있으면은 이 사람들은 한 분야의 전문성이 있고 잘 꽂히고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. 사실 이게 타로 명리 공부에 탁월한 분들도 되고 어떤 일이든지 굶어 죽을 일은 없다. 뭔 공부해가지고 <laughs> 잘 될 수 있는 분들이에요. 전문성이 있는 분들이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게 제가 이거는 겪은 건데 이 현침살이 있는 분들이다. 현침살이라는 게 뭘까요? 이 하늘로 올라간 이 안테나 같은 모습, 신금. 이거 그렇죠. 갑목도 마찬가지인데 갑목은 좀 더 뚫고 올라가지 못했죠.
또 뭐 있을까요? 뭐 갑, 병, 무, 경, 임 뭐 이런 거 중에서 찌르는 거죠. 지지에서는 이 지지의 신금, 그쵸? 찔렀죠. 또 뭐가 있을까요? 묘목 이런 것들. 하늘로 이렇게 수직, 수직. 저는 이거를 안테나라고 본다라는 거예요. 안테나. 예. 미토도 마찬가지죠. 참, 이런 것, 글자. 또 뭐가 있을까요? 어쨌든 현침살 찾아보시고, 이게 좀 2개 정도, 3개 정도 있으신 분들, 뭐 4개 이런 분들은 하늘과 다 있기에 이 안테나가 있어서 촉이 좋다라는 거예요. 잘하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신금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데 갑목도 그렇고, 이 만약에 신금이 2개가 이렇게 딱 있다. 이건 안테나 2개죠. 갑목이 2개 있다 이런 거. 이거를 이제 병존이라고 그러거든요. 똑같은 글자가 이렇게 붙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. 천간에 병병 뭐 있겠어요? 무무. 제가 겪은 바로는 이런 분들이 을을 뭐 많겠죠. 갑을병정 무시기 경신계. 특히나 근데 이 신금 2개 그리고 무토 이런 분들은 굉장히 촉이 좋다. 점쟁이들이더라는 거예요. 하늘과 다 있다. 이런 분들은 촉이 좋아가지고 우리 남편이, 응? 우리 아이들이 어디서 뭐 하고 다니는지 느낌이 팍 온다는 거, 말 안 해도. 이런 분들은 말 안 해도 느낌이 오는 분들이고, 이렇게 내가 일간인데 만약에 이게 갑목이 일간인데 옆에 또 갑목이 있다 그러면 이 비겁이 많은 분들일 거 아니에요? 많지 않아도 돼. 그냥 이렇게 뿌리 없어도 돼 이거는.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투쟁심이나 독립심이 있다. 예를 들어서 나무가 이렇게 딱 두 그루가 있다라고 쳐요. 이런 갑은 이 기토를 향하는 거거든요. 이거를 이게 병존이라 그러는데, 이게 지금 답답해서 뭐 안 보이는 형국인 것 같지만서도, 그러니까 여기 뒤를 좀 보려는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다. 아니면은 이 사람과 힘을 합쳐서 기토를 우리 편으로 만든다. 그래서 어떤 결론에 도달을 잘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분들이 점을 보면 결론을 확실하게 내주려고 노력하는 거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공부를 굉장히 판다라는 거예요. 타로 명리. 점수를이잖아요. 그 밑에 지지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. 자, 자, 오, 오 이렇게. 이게 현침살로 된 것들이 더 붙어 있으면 더욱더 그러겠죠. 이거는 이제 지지에서 붙어 있는 거는 도충인데, 이거는 또 이 자가 두 개 있으면 오화의 어떤 그런 결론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다. 아시겠죠? 을목 두 개면은 뭐예요? 경금의 결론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. 그러니까 뭔가 결론이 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남들한테도 결론을 내주고 내 공부의 끝을 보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. 병존 그리고 도충 있는 사람들, 특히나 이것이 현침살로 있다. 그러면 더더욱 그렇다.
명리 타로 공부하려면 이 정도는 있어줘야 되고, 아직 남았어요. 아직 기회가 있다. 자, 4번. 예. 이게 천문성이라 그러죠. 천문, 천라 지망 중에 천라, 천문 천라. 이건데, 이게 보통 글자가 뭘로 보냐면 술, 해 이런 것으로 본다. 술, 해. 하늘로 들어가는 입구. 자축인묘진 인사오미 신유 술해. 어두워지죠. 예, 여러분들 술시, 해시에 술 한 잔 마시고 이제 잠자리에 들죠. 아니면 이렇게 눈 감고 그냥 TV 좀 보시다가 유튜브 좀 보시죠. 이 시간이, 예, 꿈나라로 가기 전 시간이 이 술해. 여기 유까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유술해. 이거를 천문성이라고 그래요. 천문성. 하늘의 문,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, 또 다르게 얘기하면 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, 공부를 잘 하시는 분들이라 잠자리에 잘 들어가지고 <laughs> 이 꿈나라에서 막 여러 가지 경험을 <laughs> 하시는 분들이, 그래서 그것들을 가지고 촉이 좋다. 그리고 이 유술해 있는 분들, 여기서 유해 있으면 좀 그렇고 술해 있으면 그렇고 유술 있어도 그렇고 어쨌든 좀 붙어 있으면 좋다. 세 글자 다 있으면 대박이고, 이거 천문성. 이걸 전문가라 그런다. 전문가. 뭔 한 분야의 완전 전문가, 실력자. 실력자들이다. 어마어마한 경쟁을 뚫고 이렇게 태어난 분들이에요, 이분들이. 그래서 이분들이 공부를 하면 끝내준다. 좀 유명한 그 명리학자가 될 수 있다. 명리. 그렇죠. 요거 보고. 이게 이제 카테고리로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간단하게 나누고, 나중에 요 개개인, 응? 개개별 번호 있잖아요. 요런 거 다 설명드릴 거고, 다른 영상에서 이렇게 나누는 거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? 이제 다섯 번째로 살펴볼 건데, 요게 상당히 중요하다. 예. 자, 귀문 관살이 있어줘야 된다. 이 공부하려면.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 팔자를 본다, 어디 가서 점을 본다 했을 때 점쟁이가, 아니 무당이 점쟁이든 다 똑같은 얘기죠. 이런 점쟁이 팔자 보고 가야 되는 것도 있어요, 사실. 귀문관살, 나중에 이제 좀 약간의 사기성이 있는 그런 점쟁이들도 있는 팔자 얘기해 줄게요. 귀문관살이 뭐가 있어요? 축, 오 있고, 그 다음에 자, 유, 귀문, 그렇죠? 그 다음에 인, 미, 귀문.
귀문관살이라는 거는 귀신 본다라는 거예요. 귀신을 못 봐도, 만약에 귀신을 못 본다 해도 굉장한 어떤 그런 남들보다의 탁월한 신끼라 그러나? 끼? 예, 이런 게 있는 분들. 그 다음에 진해 원진이 있고 사술 원진이 있고, 원진 귀문에 대해서 따로 또 나중에 얘기할 건데, 이 사람들은 정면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측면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측면. 저 사람의 속마음. 타로 볼 때 이 속마음 많이 보잖아요. 지금 남자친구의 속마음이 어때요? 싸웠는데, 예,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속마음이 어떨까요? 그 해석이 끝내주는 사람들이다. 해석. 참고로 저는 이제 인미 귀문이 있는데, 예, 이게 좀 힘들어요. 사실 귀문관살이 있는 분들은 인생은 쉽지가 않다. 이게 이지하지 않다. 어렵다. 이지하지 않아. 그리고 이 부부관계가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. 부부관계나 애정관계. 게다가 여기서 이게 또 뭐 편인으로 하나 이루어져 있으면 끝내주죠, 이 사람들. 근데 인생 자체가 쉬운 분들은 아니다라는. 특히나 애정관계, 부부관계. 그래서 잘 하셔야 돼요. 내가 너무 하나에 막 빠져가지고 이 가정 돌보고 친구 돌보고 이런 거를 잘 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해. 이 예술하시는 분들이 이런 거 있으면은 아주 좋다. 이런 운이, 이런 팔자인데 또 운에서 이런 글자 오면 아주 그냥 또 하나에 빠져버리죠. 근데 이런 분들은 또 술이라든지 뭔가 도박이라든지 중독, 뭐 담배 요즘 많이 안 피시던데 뭐 그런 거 하여튼 너무 많이 해요. 적당히를 몰라. 이런 분들, 이런 거 유의하셔야죠. 자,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건 제가 이제 다 결론을 내린 건데 예전부터 상담을 많이 해오면서, 예, 저보다도 더 촉이 좋은 분들 많이 알고 배우고 저도 또 우리 고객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 많잖아요. 편중된 사주예요. 편중된. 예를 들어서 뭐 을묘년생이 인월에 태어나고, 응? 또 갑인일주고 병인일주나 뭐 이렇게 목이 많다, 화가 많다, 수가 많다. 이게 한 오행으로 오행이 굉장히 편중된 사주들이 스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꽤나 있더라. 굉장히 밸런스가 다 맞춰진 그 스님이라든지 수녀님들 보면은 좀 뭐랄까요? 되게 세속적인, 그 중에서도 세속적인 분들이 많다. 거기서도 권력이 있잖아요. 자리가 있고 그런 거 투쟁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이렇게 편중된 분들은 고집이 있어. 자기 고집이.
이런 분들, 특히나 이제 일지가 토로 되어 있으면은 일지토 이런 분들이 꽤나 많고, 편중됐다라는 거는 막 3개, 4개, 4개 정도는 돼야 많이 편중됐죠. 예. 그래서 지금 6가지 설명드렸는데 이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여러분들은 하나? 하나 있으면 조금 약하지만 한 2개 정도가 있다, 이상 있다. 그러면 아주 명리 타로 공부에 탁월하다. 그래서 나중에 상담해도 된다. <coughs> 그런 거고, 이 점쟁이들 중에 이거는 참고, 점쟁이나 이 명리 유튜브나 뭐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중에 이 재라는 글자 있잖아요. 정재, 특히나 정재. 그러니까 발달된 사람들은 잘해요. 잘하는데 점을 잘 쳐. 근데 자기 너무 자기 위주고 이게 한번 굳어진 거는 잘 바뀌질 않는다. 공부를 안 하는 사람들이 정재가 너무 발달한 점쟁이들은 조금 돈 밝힌다. 너무 발달하면 돈 밝히고, 이게 인문 철학이고 이게 뭐냐면은 남 살리는 활인업이잖아요. 활인업. 활인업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비싸게 받아요. 막 몇십만 원씩 받고 막 책도 막 쓰고 막 이런 거 활동 엄청 많이 해요. 근데 나중에 보면은 별 내용이 없어. 상담 받고 나면 내용이 없어. 저는 <laughs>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 상담료 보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세지 않아요. 저는 정재가 없어요. 편재는 있는데 <laughs> 이게 이 재가 너무 발달한 점쟁이들은 그냥 좀 자기 실속 차리고 이게 뭐 치고 빠지는 거 잘한다는 거예요. 좀 더 뭔가 좀 가슴에 남아야 되는데, 사실 이 귀문관살 편중되고 막 천문성 있고 현침살에 병존에 편인이 있고 막 이런 분들의 이 상담 받았을 때 내가 막 혼나는 분위기여도 뭔가 그래도 가슴에 남아. 아시겠죠? 그래서 점쟁이한테 갈 때도 점쟁이 팔자 먼저 보고 가야 될 거예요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